네, 보신 대로 어제 있었던 730 재보선에서 새누리당이 압승을 거뒀습니다. 새누리당조차도 예상을 못했던 대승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. 승리의 요인과 앞으로의 정국 방향에 대해서 이인제 새누리당 최고위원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, 최고위원님.
예, 반갑습니다.
예, 당 분위기 아주 좋겠습니다.
예, 지금 너무 과분한 국민의 신임을 받아서 뭐 굉장히 좀 들떠 있지만 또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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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
이렇게 압승을 거둔 원인, 승인이 어디 있다고 보십니까?
뭐 저희 새누리당이나 정부가 잘해서가 아니고 지금 이제 국민들 모든 관심은 경제인 것 같습니다.
네.
특히 이 세월호 참사 충격 때문에 2, 4분기 성장률이 0.6%로 깔아앉아 있지 않습니까?
네.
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경제를 살려라, 민생 경제를 따뜻하게 해야 된다. 여기에 이제 저희 정부 여당하고 또 일선 우리 후보들은 각 지역마다 자기 지역 발전이라든지 또 민생 경제 공약을 내세웠거든요.
네.
이제 우리 새누리당과 후보들 또 정부 여당에 대해서 경제를 한번 살려봐라 이런 그 신임을 주신 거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.
네. 이번에 특히 수도권에서 수원, 영통을 빼고는 다 새누리당이 압승을 거뒀습니다.
예, 예,
수도권 표심, 지난 지방선거 때하고 이렇게 확 달라진 이유가 어디 있다고 보십니까?
예. 이번에 이제 뭐 기본적으로 이제 경제 살려야 된다는 그 민심은 뭐 수도권이나 지방이나 똑같고요.
예. 네. 네.
다만
예.
야당이 처음부터 선거 전략을 너무 정략적으로 이렇게 채택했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. 왜냐하면은 이제 세월호 참사 충격 온 국민이 뭐 다 이 고통을 같이 나누었던 사건인데요. 이제 이걸 계속 정쟁의 수단으로 삼았어요.
네.
그래서 최근에만도 이 세월호 특별법 너무 무리한 요구를 하면서 이걸 연계해가지고 다른 모든 민생 경제 법안까지도 전부 다 올스톱 시켜버리고 이렇게 이제 나왔고요. 또 공천도 너무 정략적으로 접근했습니다.
네.
자기들은 뭐 전략 공천이라고 하지만 뭐 사실은 예, 그렇습니다.
정략 공천으로 보시는군요.
예, 그래가지고 전혀 국민들 정서에 맞지 않는 이런 공천을 했고요.
네.
또 마지막에 이 이제 야권 단일화 하지 않았습니까?
네.
야권 단일화도 너무 명분 없이 허겁지겁 이런 했거든요. 그래서 그것도 뭐 그렇게 국민들한테 잘 받아들여지지 않고요. 그래서 수도권에서도 저희 새누리당이 이번에 그 승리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
네.
아무래도 이제 이인제 최고위원님은 이제 충청권을 대표하는 정치인이시기 때문에 이번에 충청 세 곳에서 승리한 거, 지난 6.4 지방선거에서는 충청에서 광역단체장 선거에서 다 패배하지 않았습니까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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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? 열심히 굉장히 뛰신 것 같은데 보람도 있으실 것 같기도 하고.
예, 뭐 저도 열심히 뛰었는데 우선 후보 그 개인 역량, 후보 경쟁력이라고 할까요?
네. 네. 네.
거기서 이 새누리당 후보들이 굉장히 우위에 있었고요.
네.
또 이 경제를 살려야 된다.
네.
이런 그 충청의 아주 중간적인 민심이 잘 반영돼 가지고 예상보다도 훨씬 더 큰 표 차이로 이렇게 승리할 수 있었고요.
네.
지난 지방선거 때는 이제 강원도하고 충청남도는 충청북도하고 세 군데가 말하자면 여당 야당이죠.
네.
야당의 초선 현역들이었습니다. 예, 현역 초선이기 때문에 굉장히 프리미엄도 있었고 또 이분들 개인 그 경쟁력이 상당히 높은 수준이었고요.
광역단체장들이요. 네.
그래서 그걸 극복하는데 저희들이 좀 한계가 있었을 뿐이지 기초자치단체.